문재인 정부 두 번째 검찰 고위직 인사 얘기 더 해보겠습니다. 이슈 플러스 신새아 기자 나와 있습니다. 신 기자, 오늘 단행된 서른여덟 명 검사장급 인사 가운데 가장 눈에 띄는 인물은 뭐 법무부 검찰국장에 임명된 윤대진 서울중앙지검 일 차장 검사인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인사에서는 연수원 이십사 기와 이십오 기가 새롭게 이 검찰의 꽃이라는 지검장에 진입을 했는데요.
네.
윤대진 서울중앙지검 일 차장 검사는 연수원 이십오 기입니다.
네.
검사장 승진 막내 기수임에도 이 서울중앙지검장과 함께 검찰 내 빅투로 꼽히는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단박에 승진을 한 건데요.
네. 네.
법무부 검찰국장은 검찰 인사와 조직, 예산 등을 총괄하는 그야말로 핵심 중의 핵심 보직입니다.
네.
검사장 승진과 함께 바로 이렇게 검찰국장으로 가는 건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전무후무한 발탁입니다.
네. 뭐 전무후무한 발탁 배경 어떻게 봐야 될까요?
네, 법무부는 오늘 윤대진 법무부 검찰국장 발탁 배경에 대해 보도자료를 통해서 따로 설명을 했는데요.
네.
검찰개혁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고 법무 검찰 관련 주요 국정과제 수행에 만전을 기할 수 있도록 기수에 구애받지 않고 적임자를 발탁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한마디로 윤대진 검찰국장 발탁은 검찰개혁 및 국정과제의 차질 없는 수행을 위한 것이라는 게 법무부의 설명입니다.
네. 뭐 파격 발탁의 주인공 윤대진 검찰국장 뭐 경력이나 프로필은 어떻게 되나요?
네, 윤대진 신임 검찰국장은 충남 청양 출신으로 서울대 공법학과를 졸업하고 사시 삼십오 회에 합격을 해서 천구백구십육 년 서울지검 검사로 임관을 했는데요. 대검 중수부 연구관과 대검 중수 이 과장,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장 등을 지낸 이른바 특수통입니다.
네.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아들인 김홍업 씨 비리를 포착을 해서 구속을 하는 성과를 냈고요.
네.
현대차 비자금, 또 신정아 사건, 또 저축은행 비리 등 모두 이 윤대진 검찰국장의 작품입니다.
네. 그 윤대진 검찰국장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랑은 아주 막역한 사이 아닌가요?
네, 지난해 팔월 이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 중앙지검 일 차장 검사로 발탁을 했는데요.
네. 네.
검찰 내에서는 이 윤석열 지검장을 대윤, 그리고 이 윤대진 검찰국장을 소윤이라고 부를 정도로 막역한 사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인사에서 이 윤석열 중앙지검장이 유임됨에 따라서 앞으로 적폐수사는 윤석열, 검찰개혁은 윤대진, 그래서 대윤과 소윤 두 윤을, 두 윤을 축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어, 이찬희 서울지방변호사회 회장의 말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적임자가 간 걸로 생각돼요. 왜냐하면 그 지금 적폐 수사하고 그다음에 검찰 개혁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오랜 그 경험도 있고 의지도 있는 분이 법무부 검찰국장에 가서 검찰 개혁을 진두지휘한다는 점에서.
그 밖에 눈에 띄는 인사들 어떤 인사들이 더 있나요?
네, 역시 연수원 이십오 기인 권순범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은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로 대검에 새로 신설되는 인권보호부 초대부장으로 내정이 됐는데요.
네.
아직 조직과 직제 개편이 끝나지 않아서 일단은 대검 강력부장으로 승진 인사를 냈습니다.
네. 네.
그 밖에 이명박 전 대통령 다스 의혹을 수사했던 연수원 이십사 기 문찬석 서울 동부지검 차장검사는 검사장 승진과 함께 역시 요직으로 손꼽히는 이 대검 기획조정부장에 임명이 되고 어, 이렇게 이른바 적폐수사를 담당했던 이 특수통 검사들의 약진이 눈에 띕니다.
네. 네. 네.
반면에 이 강원랜드 비리 수사 외압 의혹에 휩싸였던 이영주 춘천지검장은 법무연수원 기획부장으로, 그리고 또 최종원 서울남부지검장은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발령이 났는데요. 이 수사 업무에서 배제한 좌천성 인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법무부 발표대로 흔들림 없는 검찰개혁 그대로 수행했으면 좋겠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